사무엘상 오 절로 칠 장 오 절로 십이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합독하면서 주님 말씀 받습니다. 함께 하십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이스라엘이 젖먹는, 아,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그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미스바에서 그 위기를 기적으로 바꾸시는 그 장소, 그 미스바에서 백성들을 만나주신 그 사건의 현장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예고 없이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더러는 건강의 문제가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저도 어, 목회 이제 초창기 담임 목사로서 목회를 이제 시작했던, 그래서 뭐 준회원도 아니고 부목사도 아니고 선교사도 아니고 이제 방이동에서 방이시장에서 이제 목회를 담임 목사로서 시작하던 때에 이제 해가 조금 지나서 한 일 년 정도 어, 상가에서 모여서 목회하는 그 시간이 좀 지날 때 저도 갑작스럽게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이 안에 뭐 몸에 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우리 막내가 십일월, 거의 십이월 초, 십일월 말에서 초죠. 초, 그때쯤에 이제 태어날 예정일이었는데, 어, 제 기억으로 한 시월 말이었던 것 같아요. 시월 중순, 시월 말쯤에, 어, 제가 담낭 제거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때가 어떤 일이었냐면, 음, 부흥회도 십일월 첫 주에 부흥회를 일일 부흥회가 준비되어 있었고, 또 곽전태 감독님 오셔서 이렇게 그 개척교회들마다 어려운 교회마다 찾아오셔서 격려해 주시고 집회를 해 주시기로 약정이 다 돼 있었던 거고, 그리고 저도 그래서 그보다 먼저 수술을 마치고 퇴원해서 이제 그 집회를 잘 하려고 준비하고 있던 차에, 아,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저 간호를 또 많이 하면서 힘들었던 우리 아내가 소위 말해서 조산이죠. 한 삼 주, 거의 한 한 달 가까이 우리 영광이가 일찍 태어나는 그런 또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계획에 있지 않았던 건강의 문제 하나가 터지니까, 어, 쓸개를 떼어내고, 그때 또 쓸개를 떼어내면서 간호하는 과정에 한 달 뒤에 태어날 애가 또 먼저 태어나고, 여하튼 이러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의 계획처럼 되지 않고 언제나 보면 우리 생각만이 되는 게 아니라 갑작스러운 이런 블레셋. 근데 이런 문제들은 그나마 견딜 수 있는 문제지만 청천벽력 같은 소리들이 있죠. 예, 뭐 조직검사를 했는데, 또는 무슨 사고를 당했는데, 또는 갑자기 오늘 잘 출근했는데 뭐 출근한 곳에서 어떤 일을 당하기도 하고, 이게 우리 삶 사이에 너무 많은 이런 블레셋들이 있고, 또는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교회의 분열도 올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더 좋아하냐, 이쪽 사람이냐 이쪽 사람이냐, 패가 갈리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가정의 재정의 문제가 갑자기 올 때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문제의 블레셋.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에 언약궤를 이십 년 동안이나 뺏겼거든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뺏긴 상황 속에서, 그리고 그들은 방치되어 있었고, 또 블레셋은 계속적으로 군사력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백성들을 힘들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었어요.
이런 어두컴컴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라는 리더를 세웠습니다. 사무엘이라는 리더를 세우셔서 교회가 분열되어 있을 때, 공동체가 갈등되어질 때, 또는 사람들의 생각이 그 내가 방어할 수 없는 적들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을 때, 이때 어떻게 했느냐? 사무엘이라는 사람을 세워서 무기를 들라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미스바로 모이라. 저 문제 앞에 대적하자, 싸우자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미스바로 모이라, 미스바로 모이라. 그래서 그들이 한 건 뭐냐면 미스바로 모여서 소위 말해서 집회를 한 겁니다. 집회. 예. 영적 대각성 운동. 그로 말미암아 그들은 거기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하나님의 살아역사하심을 체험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말씀을 우리가 그 장소로 한번 들어가서 성경 속으로 들어가서 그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미스바라는 곳이 어디냐면 미스바라고 할 때 미스바는 망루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있는 곳은 지금 제일 높은 곳으로 이렇게 좀 모인 겁니다. 백성들이 쭉 모이는데 백성들을 모으는 일, 사무엘이 가장 먼저 한 건 뭐냐면 흩어져 있는 백성들을 모으는 겁니다. 즉 흩어져 있는 마음들, 적들이 있다고 그럴 때, 블레셋이 호시탐탐 노린다고 할 때, 근데 사람들 마음이 얼마나 동요되겠습니까? 그리고 누군가가 그 사람들을, 그 백성들을 이렇게 이끌지 않으면 사람들이 우상의 마음이 가 있고, 그 다음에 당, 자신들의 어떤 힘을 의지하려고 그러고 정치적으로 자꾸 분열되거든요. 교회 내에서도 뭔가 우리가 어, 의견이 맞지 않으면 가정 내에서도 그렇고 분열돼 버려요. 이럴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영적 지도자는 통합입니다. 여기서 영어로는 gathering이라고 그랬어요. 뭐냐면 모으는 것. 먼저 모아야 돼. 그래서 위기를 극복하는 첫 번째 열쇠가 뭐였느냐 하면 통합이다. 사무엘이 택한 첫 번째, 흩어진 마음을 하나로 통합하는 것. 그래서 백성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모이는 거예요. 모이라고 하니까 계속 모이는 거예요. 계속 모여요. 모여갖고는 뭐 했느냐 하면 그들은 위기가 닥칠, 닥칠수록 흩어지는 게 아니라 모였어요. 불을 켜고 모입니다. 우리 교회가 비록 작은 교회일지라도 우리가 한 마음으로 모여서 기도할 때 미스바와 같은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건 다른 게 아니에요. 모여서 기도하는 것. 그래서 새벽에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또 오늘도 이렇게 예배하고 하는 이유가 우리가 항상 모여서 예배하는 자리, 그리고 또 여러분께 제가 항상 말씀드리자면 기도방석. 거기가 어떤 곳이냐 하면 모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미스바, 예. 하나님의 망루가 돼야 되겠다. 그래서 먼저는 흩어진 마음을 모으는 리더십이 너무너무 필요한 때입니다, 이 시대가. 그래서 교회 안에도 분열되어 있는 것, 가정에도 분열되어 있는 것, 이런 모든 것들, 민족 구성원을 하나로 통합시키는 것, 이게 어려운 일이었거든요, 당시에. 그런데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은혜를 또한 우리들에게도, 특별히 저에게도 하나님 주신 줄 믿습니다. 통합의 은사라는 거예요. 통합의 은사. 그래서 우리가 통합과 설득으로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그런 귀한 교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여기 보시면 육 절이에요. 육 절 말씀 보십니다. 시작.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거기서 그 미스바에서 사무엘이 다스렸다. 이게 다스렸다, 통치했다는 게 아니라 이들을 잘 관리했다 이거예요. 근데 뭐 했냐? 그들이 물을 길어라는 거예요. 물을 길어. 물을 길어서 부었다. 예. 이게 뭘 상징하느냐 하면 이 사람들은 마음을 쏟아 부었다. 무슨 마음이에요? 눈물을 쏟아 부었다. 또 뭐예요? 마음을 쏟아 부었다. 예. 하나님, 하나님 나는 빈 그릇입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어찌 보면 이 상황 속에서 다 모였기 때문에 자, 우리 다 같이 무게 하나씩을 들고 블레셋을 향해서 전진합시다. 이래도 누가 거기다 토를 달겠어요. 그렇게 해도 다 모였기 때문에 같은 마음으로 가서 싸우면 이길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먼저 한 건 뭐냐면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금식해요. 이건 전쟁할 사람들의 마음이 아닙니다. 싸울 사람들의 마음이 아닙니다. 뭡니까? 금식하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쏟아놓는 거예요. 물을 부었듯이 쏟아놓는 거예요. 근데 어떤 쏟아놓음이에요? 회개의 쏟아놓음입니다. 회개의 쏟아놓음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한 게 아니라 구 절 말씀 보시면 어떻게 했냐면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드렸다. 아니, 싸워도 모자랄 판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때 그들은 가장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가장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걸 한 거예요. 뭐요? 예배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위기를 당할 때, 우리의 어려운 문제가 닥칠 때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 예배 먼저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예배가 잠깐 보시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칠 절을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누가 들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야, 걔네들 다 모였어? 야, 우리가 일일이 치러 가도 되지 않을 판에 바빠 죽겠는데 다 모였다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가 올라가서 한 번에 그냥 싹 정리해보자. 예. 블레셋 사람들은 이 귀한 영적 집회를 놓고 그들은 여기 올라가서 싸우면 쟤네들 다 잡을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신앙적으로 더 매어 살려고 하면 우리에게는 이런 블레셋이 온다는 거예요. 제가 기도원에서 기도를 하고 이렇게 쫙 기도하고 내려올 때 보면 정말 어, 부흥 강사님들, 믿음의 선배들 하신 말씀 틀린 게 없어요. 그때 가장 시험이 많이 와요. 유혹이 와요. 받은 은혜 쏟게 만드는 일들이 많아요. 우리가 은혜롭게 하려고 그러면, 더 주님 앞에 나아가려고 그러면 우리를 반대급부적으로 하는 게 유혹이 더 많이 온다는 겁니다. 예수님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시고 기도하신 다음에 뭐가 찾아와요? 마귀의 유혹이 찾아오는 거예요. 우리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해요? 에, 에? 다 미스바에 모여서 거기서 영적 부흥회를 하려고 그러니까 그때 유혹이 먼저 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전쟁하러 나가야죠. 아니에요. 그때 번제를 드렸다는 거예요. 온전한 번제. 그때 온전한 번제를 드렸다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하려고 그러니 더 위기가 왔는데 아니야. 그때 분명하게 결단하는 게 뭐냐면 나는 예배 드리는 사람이야. 제가 필리핀에서 선교사 사역을 할 때 그때 깨달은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 필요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 의지하는 온전한 헌신을 원하시는 거예요. 선교사 사역을 할 때 우리 사모님 계시니까 증인이잖아요. 우리 사례비 못 받았잖아요. 교회 문제가 있다고 선교 후원비를 보내질 않아요. 일 년 동안 선교 후원비가 안 와요. 그 다음 연회 때 참석할 때까지 송금이 안 와요. 교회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 거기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먹을 걸 보내주시는 거예요. 까마귀하고 메추라기를 보내는 것처럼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고 까마귀가 물어오고 말이에요. 그렇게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필리핀 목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Pastor! 예, 전화 통화했더니 자기 집에 좀 오래요. 그러니까 두 시간 반인가 세 시간을 가야 되는 거리인데 오라고 하면 가야죠. 내려갔습니다. 갔더니 집으로 들어오라고 그래서 뭐 밥도 먹이고 그 다음에 쌀자루를 주는 거예요. 저 쌀도 없었는데 그때 마침 쌀이 다 떨어졌는데 쌀자루를 주면서 하는, 우리 교회 추수감사절을 했는데 아, 김 선교사님 주고 싶다고. 그때 제 이름이 빌리였거든요. Pastor 김. 그러면서 나한테 빌리한테 주고 싶다고 그러면서 그 쌀을 주는 거예요. 그걸 받아갖고 집으로 오는데 펑펑 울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도 먹이시는구나. 네. 하나님은 그때 제 능력이 필요했던 게 아니에요. 그 땅에서 네가 얼마나 사랑하느냐, 그리고 나를 얼마나 온전히 믿느냐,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서 온전한 번제를 통해서 하나님께 뭐 했냐? 화려한 전략을 짜서 저 블레셋하고 싸우겠다 나간 게 아니라 거기서 그냥 납작 엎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린 겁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에 어떠한 어려움이 왔습니까? 저는 제가 경험했던, 제가 만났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납작 엎드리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납작 엎드리고 예배드리시기 바랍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모든 것들은 다 회복될 줄 믿습니다. 또한 여기서 십 절의 말씀 보시면 십 절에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그냥 온 거예요. 더 가까이 왔어요. 근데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뭘 하셨어요? 큰 우레를 발했어요. 큰 우레. 번개가 막 번개 천둥이 치면서 막 뚜두둑 떨어지는 거예요. 어디로? 사람들 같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 쪽으로 그냥 막 두두둑 떨어지는 겁니다.
아예 하나님이 우리로 치자면 레이저 포를 쏴대는 거죠. 그 사람들한테로. 어지럽게 만들고 도망가게 만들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어떻게 됐어요? 패한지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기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무기 갖고 올라왔고 전쟁하러 올라왔고 준비되어져서 왔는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패하고 도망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해서 십이 절에 돌을 취해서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하나 딱 만들어서 거기에 뭐라 하냐, 에벤에셀. 예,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 그러면서 돌을 하나 딱 세워놓는 거예요. 비석같이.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 인생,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셔서 왕국절 지냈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대림절이 다음 주부터 대림절이면 교회력은 이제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영적 카렌다, 우리 교회력으로 볼 때 지금은 이제 연말이에요. 연말로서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 어떻게 하셨냐? 에벤에셀이다. 음, 여기까지 도우셨다. 근데 어떻게 도우시냐? 기적을 통해서 역사하셨다. 큰 우레를 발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획하지도 않았어요. 알지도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하셔서 다 피할 수 있게 됐다. 가만히 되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제 목회에도 하나님이 기적을 많이 베풀어 주셨어요. 처음에 목회 시작이 방이시장에서 우리 그때 이제 해운교회로 제가 가서 거기서 이제 은퇴하시는 목사님 그리고 저희 조그만 아이들까지 해서 우리가 두 식구, 두 가정이 모였는데 그때 우리가 항상 말씀드린 일곱이었어요. 일곱. 일곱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까지 하나님 계속적으로 도와주셨고 또 어떻게 하면 아이들을 만날 수 있을까 하는 과정 속에서도 그때 당시에 작은 도서관이라는 거를 또 계획, 그, 할 수 있어서 또 여러 프로그램으로 영광이가 좀 잘하고 그때는 영광이가 이제 할 수 있는 나이는 아니었지만 그 주변에 또 동네 아이들 또 모아서 모여서 그 일들을 했고 영광이도 좀 잘하면서 위례에서도 또 그 주변 친구들 이렇게 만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고 그래서 지금도 영광이 주변에 영광이 학교에 또는 그 또래 또래들 그렇게들 다 연결되면서 이렇게 뭐 어떤 모양 그것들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고 또한 거기서 해은교회가 또 좋은씨앗교회로 이름 바꾸고 거기서 조금, 조금 더 모이고, 그리고 또 코로나 전에 우리가 또 사랑의 교회 우리 최 목사님과 윤사모님 또 만나고 우리 교우들 만나서 교회가 조금 더 안정화되고 커지고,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과정 과정 속에 우리가 비록 교회는 작지만 또 교회가 어떻게 보면 어, 너네 교회 우리 교회 뭐 이러면서 분열될 수도 있는 위기도 만들어질 수도 있지만 우리가 잘 통합이 되고 또 서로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그러면서 여기에 주변에 식구들이 또 모이고 하면서 지금까지 왔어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감사하고. 어, 이걸 저는 오늘 말씀 보면서 이게 하나님의 우레가 아닐까. 여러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도와주셨고, 또 코로나라는 팬데믹이 왔을 때 너무 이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걸 견뎌낼 수 있을까? 대책 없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또 은혜 주셔서 되든 안 되든 유튜브 해야 됩니다, 유튜브 해야 됩니다 할 때, 줌도 해야 됩니다 할 때 우리 어르신들께서 이거 어떻게 다 이걸 다 하시겠어요. 그런데 그 시대에 또 우리가 미리 다 연결하고 준비하고 했더니 주만 예배, 뭐 일 분 묵상, 출근 기도 이런 과정 과정 속에 교회가 지금은 유튜브로도 예배 잘 드리게 되고 또 가정에서도 또 교회 와서도 또 오늘도 우리 건호도 자전거, 아니, 버스 타고 와서 예, 예배에 참여하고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이 모든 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여러 우레, 우레들을 주셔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힘든 일 있을 때마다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여기까지 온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에벤에셀이라고 고백하는 이 센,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웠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데 미스바는 지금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처럼 망루처럼 이렇게 된 곳이고, 센은 어떤 곳이냐면 벼랑입니다. 벼랑. 그러니까 미스바하고 그, 그 센 사이라고 할 때 이 낭떠러지, 험한 바위. 어떻게 보면 옥토처럼 이렇게 평야진 곳도 아니고 멋진 전원 풍경 있는 곳 아닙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했기 때문에 지형은 어려워도 환경은 어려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거기를 뭐라 그런다고요? 에벤에셀.
지금 우리의 상황도 모든 삶이 평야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곡창지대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있는 미스바와 센 사이, 낭떠러지와 절망과 그리고 높은 곳 이 사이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에벤에셀, 에벤에셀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매일 가정에서도 우리 신앙 속에서 흩어진 마음을 모으고 그리고 회개의 물로, 즉 예배하는 자리가 항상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래서 언제나 우리가 연말에 만나서 얘기할 때마다, 가족 식구들 모여서 만날 때, 인사할 때마다 우리 하나님 에벤에셀 하셨지, 여기까지 도우셨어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